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기운이 축 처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천을 찾아왔는데요. 이 초여름 더위를 싹 날려줄 무언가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그게 어디 있는 거죠? 저랑 한번 가보시죠.
벌써부터 더위가 걱정되는 여름의 문턱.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빨리 찾아온 더위를 빠르게 달래줄 빨간 과일이 있으니까요. 여름을 닮아 발그레한 초여름의 맛을 찾아가 봅니다. 이 과일이 영글어야 비로소 여름이 시작된 걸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 빨간 게 작은 사과 같기도 하고 자두 같기도 하고. 이거 천도복숭아 맞죠?
요거는 겉은 천도고 속은 백도인 신비 복숭아입니다. 신비.
신비복숭아요?
네.
그러면 천도복숭아랑 비슷한 거네요?
천도 복숭아보다 훨씬 더 신맛은 적고 당도는 높습니다.
얘가 더 달다고요?
당연하죠.
에이, 말도 안 돼, 사장님.
아우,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야, 안에 백도처럼 진짜 하얗네요. 씹으면 씹을수록 과즙이 풍부하게 나오고, 와, 신비복숭아 진짜 다네요, 사장님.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요. 신비복숭아는 지금 아니면 수확 못해요. 어서 오세요.
제가 제일 바쁜 수확철에 왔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일손을 도와드려야겠죠?
진경 씨 일 잘하시니까 농부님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야, 이거 진짜 빨갛네. 와, 얘도 빨갛다. 꼭 자두 같다.
농부가 흘린 땀과 정성에 보답하듯 자연은 보석 같은 신비복숭아를 내어주었습니다.
신비는 지금밖에 맛볼 수 없는 아주 신비로운 복숭아라서 오래 보관이 안 됩니다. 따면은 한 일주일에서 10일 안에 무조건 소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딱 요때만 먹을 수 있습니다.
너무 슬픈데요. 저 그냥 지금 여기 있는 복숭아 다 따가고 싶어요.
찰나라서 더 귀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영천이 그럼 원래 이렇게 잘 자라는 거예요, 복숭아가?
영천은 비도 적기 때문에 비가 적어야 과일이 맛있는데 영천은 전국에서 신기할 정도로 비가 적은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신비 복숭아 말고도 저만의 보물이 있는데 보물 보러 한번 가실래요?
보물이요? 얼른 가시죠, 얼른. 이거 들고 가야지. 어디, 어디?
또 다른 농장에서 여름의 보물을 찾을 수 있다는데요.
아니, 사장님, 보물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말한 보물입니다.
이게 무슨 보물이에요? 이거 그냥 덜 익은 복숭아 아니에요?
이게 아직은 덜 익었는데 8월 중순이 지나면은 엄청 맛있는 천도복숭아입니다, 이게.
그럼 여기 있는 게 다 복숭아인 거예요?
네, 여기에는 총 4-5가지의 품종이 심겨져 있고요. 신비복숭아를 시작으로 7월 중순에 맛볼 수 있는 천홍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8월 중순부터 맛볼 수 있는 환타지아라는 품종들이 심겨 있습니다. 그래서 늦여름까지 계속 복숭아를 즐기실 수 있게 제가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제가 복숭아가 품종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거든요. 달력에 꼭 체크해서 이 복숭아 저 복숭아 이 맛보면서 재미 좀 느껴야겠어요. 올여름 이 복숭아로 재밌게 즐겨보렵니다.
복슬복슬 복숭아야, 여름 햇볕을 가득 머금고 복스럽게 잘 자라주렴.
어머.
니들이 복숭아 맛을 알아?
진경 씨 지금 일은 안 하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요것만 먹고 열심히 일을 했다고요. 먹은 만큼, 아니 그 이상 일하고 왔습니다. 농부 김수열 씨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조력자가 있는데요. 함께 귀농한 가족들과 복숭아 농장을 가꾸고 있습니다.
직장생활 할 때는 스트레스가 억수로 많은데 귀농하고부터는 너무 컨디션 100%라는데 만족도가 100%래요.
이야, 아, 그 스트레스 지금 하나도 없으세요?
잘 잡니다.
이야.
그러면서 또 귀농하고 돌아와서 이쁜 아가씨와 결혼도 했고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며느리도 봤어요.
아.
<laughs>
<laughs> 아버니하고 어머니하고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좋아요. 눈물 날 정도로 지금도 목이 약간 메일나는데 옆에 산다는 게 참 좋아요. <laughs>
이렇게 행복한 분위기에서 복숭아 따면은 진짜 일도 덜 힘들 것 같아요.
네, 덜 힘들고 또 우리가 이렇게 이제 일하고 갈 때는 여기 라디오를 얘들도 들으라고 라디오를 항상 켜놓고 갑니다.
아, 잠시만. 이 복숭아 밭에 라디오를 트신다고요?
응.
예.
네네. 예, 사람이 거주하는 것처럼 이제 사람하고 같이 숨쉬게 하기 위해서 늘 라디오를 켜놓고 갈 때는 그렇게 갑니다.
작물도 노래하고 이런 거 들으면 즐겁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오늘 노래 한 곡 뽑고 가야겠네요.
예, 좋아요.
아주. 얼쑤 갑니다. 꿀맛이야 꿀맛이야 영천은 복숭아야. 너와 먹는 삼시세끼 영천은
무슨 노래예요, 진경 씨?
<laughs> 어떻게 좀 신이 나지 않나요?
신비복숭아.
잘 듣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영천 신비복숭아 꿀맛이야.
제 노래 듣고 복숭아가 아주 튼튼하게 자라겠죠? 이 흥이 가시기 전에 또 다른 여름의 맛을 찾으러 가봅니다. 초여름 햇살을 꼭 닮은 과일이 보이시나요?
아, 저거 살구 맞죠? 살구 주렁주렁 열렸네요.
딱 알아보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 살구치고는 엄청 큰 것 같아요. 이게 살구 맞나요?
네, 이게 영천에서 나는 망금살구입니다.
망금살구요? 그게 뭐예요?
일반적인 살구는 크기도 작고 신맛이 많이 나는데 망금살구는 늦게 나오는 대신 크기도 크고 일반적인 살구보다 단맛이 더 많이 나는 맛있는 살구입니다.
지금 제가 딱 보니까 살구가 빨갛게 너무 잘 익은 것 같아요. 지금 딱 수확 시기인가 봐요.
지금 이 시기가 살구가 이제 익어가는 시기고 살구는 1년 중에 2주 정도밖에 못 먹는 과일이에요.
오. 망금살구는 살구 주산지인 영천에서만 재배를 하기 때문에 망금처럼 귀하신 몸입니다.
딱 걸으면서 이 풀향도 나고 살구향도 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수확 시기가 짧은 만큼 서둘러 작업을 해야 하는데요.
아, 저렇게 똑똑 잘 떨어지네요, 되게.
맞아요. 이렇게 살구가 잘 익으면 이렇게 살짝만 비틀어도 톡 하고 잘 떨어져서요. 그래서 저도 쉽게 잘 딸 수 있었습니다.
야, 빨갛게 잘 익었네.
진경 씨 잘하고 있죠?
아, 네, 그럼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살구 먹고 싶다고요.
야, 이거 엄청 빨갛게 잘 익었네요. 이거 그러면 똑 따가지고 먹으면 안 되나?
드셔보세요.
와.
네.
아니, 잘 익었다면서요. 엄청 신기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살구는 후숙해서 드셔야 되는 과일이라서 받으시고 나서 상온에 2, 3일 두시면 맛있는 살구가 됩니다.
아, 후숙을 해야 되는군요.
그러면 저 오늘 달달한 살구는 맛 못 보는 거예요?
네, 살구는 후숙과일입니다.
오늘 열심히 하시면 정말 맛있는 살구 맛보여드릴게요.
헉, 너무 기대되는데요? 일 열심히 해야지!
예로부터 살구는 약재로 쓰일 정도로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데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가 특히나 많이 들어있고요. 새콤한 맛을 내는 영양소가 피로를 완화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여름 더위에 지쳐 쓰러져 있을 때 살구를 먹으면 힘이 번쩍 날 것 같죠?
야, 살구 진짜 많다. 근데 이게 제가 보면은 다 비슷하거든요? 뭐 어떤 게 잘 익은 거예요?
네. 이렇게 약간 살구를 흔들어 보시면은 살구는 다 익으면 씨가 분리가 돼요. 그러면 소리가 약간 나는데 그때 드셔야 잘 익은 살구입니다.
지 소리가 난다. 오, 진짜, 약간 뭔가 안에 흔들리는 것 같아요. 신기하다. 이렇게 영천에서 살구를 하신 이유가 있나요?
살구가 이제 생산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그래서 저는 이 살구를 그래도 누군가는 계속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영천의 망금살구를 대표하는 농부가 되는 것, 청년 농부의 꿈입니다.
그럼 원래부터 이렇게 농사를 지으셨어요?
저는 원래부터 농사를 지었던 건 아니고 농업 교육하는 기관에서 일을 했었어요. 거기 있다 보니까 농업인들도 많이 만나고 농사 짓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게 되고 내가 이제 생각했던 거랑 좀 결이 맞겠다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막상 근데 해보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출퇴근 시간이 명확하게 있잖아요. 근데 농사 생활은 그런 게 없어요. 새벽에 정말 일찍 일어나야 되고 바쁘면 야간까지도 해야 되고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주말도 일을 해야 되고 그런 게 너무 힘들고 또 여름에도 계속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었는데 여름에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힘들어도 좋으세요?
네, 그래도 제 살구를 해마다 드시고 또 찾으시고 매일 전화도 오고 문자도 와서 살구 익으면 보내주세요 이런 연락이 정말 많이 와요.
아. 그럴 때 엄청 뿌듯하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아.
<laughs>
농부님의 마음 덕분에 살구가 이렇게 포동포동하게 살을 찌웠나 봐요.
맞아요. 청년 농부의 마음을 소비자들에게 어서 전해드리기 위해 저도 부지런히 일을 했는데요. 슬슬 지칠 때쯤 듣던 중 반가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 아.
새참 먹고 하이소.
아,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어찌나 반갑던지요. 좋았어요. 기대감에 얼른 달려갔는데요. 영천에서 살고 싶어지는 디저트 맛을 보여주셨습니다. 비주얼부터 너무 예쁘죠?
너무 탐스러워요.
살구 과자 샌드도 있고 뭐 잼도 있고 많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되신 거예요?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네, 제가 살구 농사를 짓다 보니까 살구가 1년에 먹을 수 있는 기간이 따지고 보면 한 2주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더 오랫도록 먹고 좀 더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뭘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잼도 만들게 되고 음료도 만들게 되고 잼을 넣은 과자까지 만들게 되었어요.
야, 지금 살구만으로 엄청 푸짐한 한 상인데 제가 그러면 잘 익은 살구부터 이거 맛볼게요. 사실 아까 밭에서 먹었을 때는 엄청 셨었거든요? 근데 잘 익은 살구 먹으니까 확실히 새콤하고 달콤한 게 와, 맛이 진짜 강렬하네요. 달달할 때는 이 꿀처럼 달달하고 새콤할 때는 엄청 새콤해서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살구가 얼마나 듬뿍 들어갔는지 주홍빛이 아주 진하더라고요.
야, 와, 살구잼 진짜 다네요. 근데 안에 과육까지 같이 씹히니까 이 씹는 맛도 느껴지고, 와, 이거 별미인데, 별미?
여기에다 또 살구 에이드 한잔 해야죠.
보니까 또 먹고 싶어져요.
살구잼 가득 넣어주셨네요.
저거 너무 궁금한데요.
더운 여름날에 딱 좋을 살구 에이드 한 모금 하는 순간 갈증이 저 멀리 달아나 버렸답니다.
아, 야, 오늘 일했던 갈증이 쫙 내려가는 것 같아요. 상큼하고 시원하고 완전 일석이조입니다. 행복해요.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6월에는 제철 망금 살구를 더 많은 분들이 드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영천 망금 살구가 더 유명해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해서 더 맛있는 살구를 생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맞아, 영천 살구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어요. 영천 망금 살구 살구예요.
살구예요.
여름아 아무리 더워봐라. 새콤달콤한 제철 과일로 여름 더위를 물리칠 준비가 됐습니다. 여름 햇살에 발그레하게 얼굴을 붉힌 살구와 복숭아, 과즙이 넘치는 초여름의 맛으로 여름을 생기 넘치게 보내세요.